아, 아, 비벼, 비벼. 데스티니 라빈 사리원. 옷을 한꺼풀 벗고 가야 됩니다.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. 어. 야, 이거 벗으면 춥고 입으면 덥고. 오늘은 눈이 반겨줍니다. 야, 좋다. <laughs> 기대하지 않았는데, 야, 이게 또 기대하게 만드네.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써내려질지 굉장히 기대되는 시간입니다. 야, 오늘 굉장히 추운 날인데, 와, 왜 이렇게 덥지? 막 땀도 나고. 아휴, 어. 벗으면 춥고 다시 쓰면 덥고 큰일이네. 오늘 차장님 컨디션이 무지 좋네. 보이지가 않아. 야. 아, 거기서 파면 되겠는데요? 네, 거기서 하죠, 차장님. 네, 여기서 거기까지 넘어가죠. 여기. 네. 와, <laughs> 한 일 미터는 쌓인 것 같은데. 여기다가 일단 더 들어가면 안 되고 거점을 여기서 만들어서. 음.
밑에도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아, 손 좀 녹여야 되겠다. 야.
왜 난 손이 안 시렵지?
아, 저는 손이 왜 이렇게 시리냐 그래.
그 신발이 시릴 오십도 안 되면 조심하면 안 돼. 가 이제 순종이가 이제 동굴을 파가지고 동굴 안에 들어가야지. 음, 지금 순종이, 순종이 삽질하고 있어. 집 만들고 있어, 동굴. 아니, 여기, 음, 여기 좋지. 음. 알았어. 이따가 사, 이따 사진 보내줄게. 집, 집 지어놓고. 응.
어, 손 시려. 어, 손 시려.
이 장갑 줘봐.
이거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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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게?
야, 안 파지네, 생각보다. 엄청 딱딱하네.
밑에가 얼어서 그래요.
눌려가지고.
철근이 하나도 없는 게 순살 기둥 같은데요. 이 감, 감리 감독을 저 철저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네, 공사가 잘 됐습니다. <laughs>
아, 여기 따뜻하다.
이야, 따뜻하죠?
오, 대박이야.
음. 웬만해서는 이거 안 가져오는데.
어휴, 야, 씨, 야.
어우, 야, 이거 뭐냐.
야, 천국이네, 천국. 야, 이게, 어? 야, 왜 이렇게 널널했어?
오늘의 <clears throat> 음식은 무청 쓰레기밥,
와, 발음을 잘해.
무청 시래기 <laughs> 비빔밥.
그렇지. 금방 쓰레기라 그랬어. 말 잘해.
<laughs> 쓰레기, 쓰레기.
입이 얼었지, 지금.
네, 이게 좀 이런 쓰레기. <laughs> 오, 밥이 아주 뜨뜻해. 야, 음.
어우.
밥이 거의 주먹밥 수준입니다.
아, 우리 또 항상 이렇게 일용할 점심을 이렇게 항상 예상이 빗나가게 준비해 주시는 우리 어, 응? 순종님 감사 감사. 야, 이 산을 끊으려고 그래도 순종이 점심 때 특별 메뉴 때문에 산에 안 오면 이런 걸 얻어 먹, 못 얻어 먹으니까 끊을 수가 없네.
예. 이게 또 한번 애벌로 볶은 겁니다.
아,
애벌 볶음. 청양고추를 좀 넣어드릴까요?
아, 청양고추 좋지. 나 매운 거 좋아하니까.
청양고추 많이 맵습니다.
응, 아, 많이 많이 매운 거 좋아.
음, 듬뿍듬뿍 넣어드리겠습니다.
응.
이게 이제 마늘도 넣어드릴까요?
아, 마늘 굿이지.
어, 마늘.
먹고 사람 돼야지.
음, 기존의 곰이었으니까.
자, 그럼
네, 김을 더 넣어드릴까요?
남기지 마. 산에서 남기는 거 아니야.
아,
딱 넣어주고.
음,
그냥 이게 삽이 아, 있구나.
더 드릴까요?
응.
음,
이거 진짜. 아, 소리가 예술이네. 그로테스크하네. 이, 음.
밥이 좀 아쉬운데? <laughs> 밥이 떡인데 이거? 비비다 보면 될 것 같은데. 이게 뜨거운 열기로? 어, 그래도 안 되네. 밥이, 밥이.
아, 응?
어?
숟가락 좀 돼.
엄마 된장인데?
자, 아,
<laughs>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음,
아, 음,
음, 아유, 팔아도 돼.
팔까요?
음, 내려가서 팔자. 응, 여기까지 왔는데 기름값은 벌어서 가야지. 와,
아, 맛있다.
이런 음식이 원래 있나?
있어요.
응? 만든 거 아니고? 즉석? 아, 요런 건 처음 먹어봤는데?
조금 만들었습니다.
아, 창의력이 들어간 것 같아.
어. 어제 밤에 이걸 열두 시에 만들었거든요.
음,
근데 이제 둘째 놈이 딱 들어오더만 하는 소리가 <laughs> 아빠, 왜 저게 할머니 집 냄새가 나? <laughs> 할머니 집 냄새가 난대. 아, 이 두부를
너무 맛있다.
두부를 한번 먹어봐야겠다.
응, 응? 팥빙수 아니냐고요.
어. <laughs>
시래기 빙수. 응, 응, 그렇어요.
어, 눈, 눈을 비워신데?
아, 그, 기가 막혀.
눈, 눈.
음, 이 싫어.
음, 맛있다. 누울만 해요?
여기 신발 어떻게 입었어?
안녕히 주무세요.
알고 있는데?
와, 안개, 안개인가? 뭐야 이게. 네, 춥진 않습니다. 아. 와, 야, 눈 많이 오네.
아, 진눈깨비가 내리네. 너무 많이 쌓여서 지금 무겁습니다. 어. 솜 이불 덮은 것처럼 네, 굉장히 무겁습니다. 와, 눈이 엄청나게 오네. 야, 예쁘다. 와우. 와.
어우, 잘 잤어?
오, 야, 눈이.
눈이 많이 왔네.
야, 저거 무슨 맛일까? 야, 따라라라. 야, 야, 시원할 것 같은데? 오, 비벼, 비벼. 와, 눈 곱다. 비벼. 오. <laughs> 백, 백설기? 아니, 백설귤? 깐 겁니다. 맛이 어떤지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백설귤.
네, 백설귤.
한번 더 묻혀. 요대로. 아,
아,
음, 와,
설명 좀 해주세요.
이건 자연의 맛이야. 응.
<laughs> 자연의 맛.
어, 어, 어. 귤이 원래 열대지방에서 자라는데, 음, 시베리아에서 귤이 자란, 그것도 자연산 시베리안 귤.
네. <laughs> 시베리아. 네.
아,
혹시 뭐 흙맛 나고 그런 거 아니에요? 흙?
아니, 이거는 먹어봐봐.
네, 저도 먹어보겠습니다.
음. 음. 시베리아 자연산 귤.
아, 이거 뭐 하나 더 있으면 더 먹고 싶은데? 너무 맛있어. 야, 이 눈이 되게 맛있다. 네, 케이크 아이스크림으로 변하는 순간 한번 드셔보세요.
야, 씨.
야, 네, 아이스크림 베스킨라빈스 thirty-one 초코 초코.
얼 팔아도 되겠는데?
<laughs> 그쵸?
음. 와.
<laughs> 네. 새로운 메뉴입니다.
와. 눈에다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
야, 이건, 어우, 싫어.
음.
오, 아이스크림.
아니, 얘만 먹었을 때는 약간 목 뭉침이 있잖아.
어. 어.
근데 이제 눈이 딱 녹으면서
음. 야, 맛이. 야, 음. <laughs>
음, 음.
야, 이거 뭐, 새로, 네, 새로운 발견. 새로운 발견. 오, 이시려. 오.
아니, 눈이 녹으니까 부드러워진다니까?
음, 음, 야, 이거 뭐, 어우, 맛있다.
하나, 둘, 셋. 아,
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마세요. 오, 갈만한데?
야.
오.